그, 그리고 이 오펀스 이 에코백이 서울 전곳에 다 퍼져 있어요. 연뮤덕 문신 같기도 하고요. 우리끼리만 알아보는.
맞아요.
가끔 지하철 타면 이 뜬금없는 데서 막 나타나곤 합니다.
맞아요. 네, 내비게이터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아, 예, 예.
공연장 찾아갈 때 찾아가면 된다고.
연극 오펀스는 어떤 작품인가요?
연극 오펀스는 필라델피아 시를 배경으로 하는 연극이고요. 필립과 트릿이라는 형제인지 자매인지 저희 뭐 설정에 따라 다르지만 살고 있는 집입니다. 트릿은 강도 혹은 뭐 소매치기, 도둑질을 하면서 먹고 살고 있고, 동생인 필립은 거의 밖에 나가지 않고 교육도 받지 않은 채 형 밑에서 살고 있는 집인데, 어느 날 트릿이 해롤드라는 중년의 캐릭터를 납치 비슷하게 해오면서 벌어지는 일을 그리고 있습니다.
오펀스는 필립 배우의 동선이 독특하기도 하잖아요. 무대에 고정된 사물 세트가 있고요. 연출에서 배우 동선을 만들 때 가장 신경 쓰셨던 점은 무엇인가요?
집이 놀이터나 정글짐 같았으면 좋겠다. 필립이 이제 밖에는 거의 나가지 않고 교육도 표면적으로는 받지 않고 야생소년, 늑대소년 그런 느낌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
음.
그리고 집에 하루 종일 있으면 심심하니까 자기만의 룰을 만들어서 소파, 뭐 의자, 라지에타 뭐 이런 데를 공중공중 뛰어다니면서 했으면 좋겠다.
음.
가급적이면 정말 최대한 바닥을 딛지 않고 움직이게. 초연 만들 때 연습할 때 이게 그렇게 해보겠다고 의자 세워놓고 했는데 이게 너무 위험한 거예요.
네.
그 좀 신경 쓰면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해봐!
네.
근데 아 제가 해보니까 허리가 나가겠더라고요. 제가 직접 해보니까 아 이건 안 되는 거구나.
아.
미안하다. 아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고정하자. 사실은 이제 공연 이전의 사건들을 나름 우리가 설정을 해서 왜 바닥을 밟지 않고 그렇게 다니는지 이유가 있기는 하지만 되게 기민하고 날쌘 짐승처럼 보였으면 좋겠다.
음. 음.
처음에는 그렇게 밟고만 다니게 하다가 조금 뭔가 높이면 좀 아쉬운데 잡을 수 있는 봉을 몇 군데 설치해서 매달리고 스윙을 하고 뭐 이럴 수 있게 좀 높낮이를 좀 더 주고, 그 힘든 동작이 너무 몇 년 동안 익숙한 캐릭터처럼 보였으면 좋겠다.
음. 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지난번이랑 똑같나요, 무대? 구조가?
크게 달라지진 않았는데 난이도를 좀 올렸어요. 의자 하나를 뺐어요. 어쨌든 초연 때 남자들만 하다가 수진이가 들어왔으니까 한 칸 더 만들어줬거든요.
네. 네. 아.
근데 재연 때는 다시 원상복구해가지고 <laughs> 뒤쪽에 또 더 갈 수 있는 공간을 하나 또 만들어주고, 재연 때보다 아마 더 힘들 거예요.
아. 어. 음.
네.
조명에 담긴 의미도 있는지 궁금합니다. 또 각 조명이 비추는 칼, 여성의 옷, 지도, 책의 의미가 궁금합니다. 사실 마요네즈 통부터 이 포스터 여러 가지 있는 거 이거 다 궁금해. 누가 좀 잘 설명 좀 해줬으면 좋겠어.
일단 X자 조명은 네, 저하고 조명 감독님 사이에는 폴리스 라인이라고 생각하고 저희는 이제 이렇게 만들었고, 그때 엄청 신경 쓰는 게 그 폴리스 라인의 그 조명이 <laughs> 꼭 배우의 눈에 걸쳤으면, 어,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굉장히 디테일하게 거기 서야 돼, 거기.
네. 네. 아, 걸려야 돼. 아. 네.
이걸 어디까지 말씀드릴지 잘 모르겠으나
다, 다요. 다 궁금하게. 다.
어쨌든 그날 경찰이 그 집에 들어왔을 만한 사건이 있었다. 그리고 그 집에 폴리스 라인이 쳐졌던 일이 있다.
어.
라본상엔 전혀 없지만 창문 모양 조명은 시간의 변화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이기 위해서 계속 움직이는, 특히 그 트릿이 혼자 엄마 옷을 이렇게 끌어안고 창문가에 있을 때 시간이 쭉 지나가고 해롤드가 죽을 때 짧은 시간이지만 그 세 사람이 겪었던 혹은 각자가 지나온 수많은 역사와 시간이 지나가는 것처럼 빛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시간을 흐르게 해주는, 또 해롤드가 계속 창문 너머로 본 세상에 대해서 얘기를 하잖아요.
네. 음. 네. 네.
그 창문을 이제 무대에 형상화해서 보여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 각 장이 끝날 때쯤에 조명으로 비추는 것은 이제 잘 보이게 하려는 것이고, 애초에 의도는 벽 속에 그런 것들이 숨겨져 있다의 느낌으로 사용해보고 싶었어요. 이 무대 디자인이 이렇게 벽이 이렇게 사방에 좀 노출되어 있는 느낌이잖아요. 이렇게 좀 뜯어낸 것 같은, 일부 생략된 것 같은.
예, 예.
근데 이게 건축적으로 진짜 숨어 있다는 게 아니라 그들이 살고 있는 그 집이 트릿이 뭐 늘 강도짓을 하거나 뭐 소매치기를 하거나 할 때 사용하는 칼, 엄마의 옷, 필라델피아의 지도, 단어를 찾게 되는 사전, 구두 한쪽만 나오는데 엄마의 구두인지 다른 여성의 구두인지 모르겠지만 그 구두의 다른 한쪽, 뭐 이런 것들을, 그런 역사와 사건들이 공간 내부에 여기저기 숨어 있다, 뭐 이렇게 보여주고 싶어서 만들었습니다. 열두 종이죠, 포스터가, 소품 포스터가.
예.
그 소품들 다 사실 공연에 이래저래 활용되고 사용되는 소품들이죠.
그 궁금해. 그 배우들이 다 이해하고 비슷한 생각을 하고 공연을 하고 있는지.
아, 그거는 그렇죠.
네.
그거는 뭐 백 퍼센트 다 공유할 수는 없을 수도 있지만 연출이 혼자 나만, 나만 알고 있어야지.
네.
<laughs> 이러진 않죠.
필립이 한 가지 색 타일만 밟거나 가구들을 거쳐 움직이는 이유. 이...
가구만 밟게 하려고 했는데 아, 이게 하다 보니까 땅을 안 밟을 수는 없었거든요.
네. 네.
동선상. 근데 고민하다가 이것이 약간 강박증처럼 보이게 뭐 그 색깔만 밟는 것으로 세팅을 하자. 어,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서는 모든 색깔을 다 밟는 것으로 만들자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요.
음.
이제 사실 이것도 계속, 아, 그러니까, 아, 좀 숨겨놓은 얘기가 있는데 좀 밝히기 좀 애매하지만 오늘만 좀 얘기를 하자면, 아까 폴리스 라인도 얘기했고, 뭐, 뭐, 그다음에 여기 또 트릿은 진짜로 사람을 죽였나요?
네. 네.
늘 얘기하는 부분은 트릿은 사람을 죽였다. 어디서? 이 집에서.
음.
누구를? 엄마를 죽인 그 사람들을. 그래서 소년도 갔다 오고, 그때의 구두, 그때의 옷, 그때의 칼, 뭐, 뭐 그, 그런 것들이 지금 이제 트릿과 필립의 머릿속에 그 공간 곳곳에 막 이렇게 남아있는 느낌으로, 자기들 억압하고 있는 느낌으로, 옥죄고 있는 느낌으로.
네.
그래서, 그래서 필립은 핏자국이 많이 남아있는 색깔 타일은 밟지 않는다.
어.
흰색이나 초록색은 잘 밟지 않는다. 핏자국이 잘 안 보이는 갈색만 밟고 다닌다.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일이 있고 오래됐지만 그래서 집안에 좀 핏자국도 좀 이렇게 남겨놓고, 카페트도 사실 핏자국이 있거든요. 근데 안 보여. 핏자국 애써 막 이렇게 부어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아예 안 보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바닥을 잘 밟지 않는 이유도 사실은 그 바닥을 밟고 싶지 않다. 물론 이것은 원작 대본에 이렇게 명확하게 사실 드러나 있거나 꼭 그런 설정을 해야만 드라마가 진행되는 건 아니거든요.
음.
다만 저희 세팅 안에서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이게 생긴 거군요.
물론 그게 원작을 가만히 계속 들여다보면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어쨌든 생각을 한 거니까 갑자기 갑자기 내가 막 스릴러에 환장해서 갑자기 사람 죽여야겠어 막 그런 건 아니니까 그런 일이 있어도 충분하지 않을까.
어. 음.
그런 일이 있는 것이 이 형제의 이런 트릿의 필립에 대한 지배나 필립의 어떤 그런 공포나 두려움이나 이런 것들이 어디서 기인했을까.
네. 어.
미국에선 그런 애들이 있어도 뭐 그런가 보다 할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런 조금 장치들을 넣어가지고 진행하고 있었죠. 배우들과 얘기할 때도. 필립과 트릿이 춤을 추며 끝나는데 어떤 의도로 연출된 부분인가.
네. 음.
그 저는 작품에서 춤을 많이 춰요. 제가 하는 연극에서. 아니 뭐, 뭐
춤을 진짜 좋아해요.
좋아하세요.
춤을 좋아, 춤을 좋아하는데 이게 제가 연출이기도 하지만 또 이제 좀 각색이기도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당연히 원문에 춤추는 장면은 없어요. 일단 춤을 추고 싶다 와 함께 신발을 갈아 신겨주고 싶다는 생각을 되게 했었는데 두 가지가 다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데 춤은 사실 저는 이성적인 어떤 말이나 이런 걸 거치지 않은 굉장히 원초적이고 굉장히 본능적인 감정을 그냥 적나라하게 표현하는 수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정해진 안무가 아니라 에너지에 맞춰서 움직임을 하는 거라면 이건 살풀이이기도 하고 추모이기도 하고 또 앞으로 다가올 우리의 날들에 대한 celebration이기도 하고 그런 의미로 춤을 추는 건데 정말 춤추지 않을 것 같은 순간에 춤을 추잖아요.
네.
죽은 해롤드를 위해서 뭘 해주고 싶은데 뭘 해주지? 뭘 해주지? 그럼 평소 그가 좋아하던 앵버리 키즈의 노래와 그들의 춤을 바쳐서 해롤드를 잘 보내주고 그렇게 형을 불러들이고 형도 정확하게 이게 무슨 의미이고 왜 해야 되는지 모를 수도 있지만 본능적으로 그런 의미로 춤을 추고 움직임을 막 펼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렇게 함으로써 슬픔을 좀 덜어낼 수 있고 다가올 앞날을 좀 준비할 수 있고 이 음악하고도 굉장히 사실 관련이 되는데 이번에는 우리가 과감하게 드럼만 가보자 라는 얘기를 초반에 했었거든요.
음. 네. 어.
물론 하다 보니까 조금 다른 악기들이 좀 들어온 부분도 있기는 하지만 드럼만 가지고 좀 씬을 구성을 해보자, 음악들을.
음.
저는 드럼을 치는 동작들이 되게 춤 같다는 생각을 늘 하거든요.
음.
근데 이건 다 나중에 이렇게 아 이거 이런 의미가 있구나 붙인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원래 제가 춤을 좋아해요.
<laughs>
<laughs> 공연이 춤으로 끝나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극을 보면 트릿이나 해롤드의 서사가 필립에 비해 굉장히 부족하다고 느껴지시는 분이 계시대요.
잘, 잘 보신 거죠.
아, 잘, 잘 보셨어요?
우리 트릿과 해롤드가 연기를 그렇게 해서 그런가 보다 라고 아까 농담을 했습니다.
저희도 반성하고 있었습니다.
아, 예. 예, 아, 근데 진짜 이러고, 이러고, 이러고 넘어가요?
네.
예.
아니 저는 약간 요, 요런 부분 아닐까? 지금, 지금 생각 든 건데 필립은 현재 진행형으로 필립과 같이 여러분들이 아이엔지로 쭉 보셔서 그 서사가 진짜 꽉 담기는 것 같고, 그런데 이제 트릿이나 해롤드는 쟤 왜 저래로 시작하고, 트릿은 해롤드는 저 사람 왜 저래로 시작해서 그 사람의 이제 어떤 트라우마라던가 아니면 과거라던가 요런 게 좀 밝혀지는 이 둘의 캐릭터는 약간 그런 느낌?
예, 예, 예. 예, 예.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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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니, 그걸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요, 그죠? 예.
그렇지 않아요.
아, 알았어요. <laughs> 트릿이 유독 필립이 글자를 아는 것에 대해 예민한 이유가 있을까요?
이미 알러지 반응으로 밖으로 못 나갈 이유는 충분한데 글자까지 못 읽게 하는 이유가 궁금해요. 연출님의 의견도 좀 더해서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이건 연출님이 이제 설명을 많이 해주셨던 부분인데요.
네. 네.
발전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알지 않았으면 좋겠다.
음.
근데 저는 또 그런 생각도 해요. 요즘은. 내 동생은 좀 내 울타리 안에서 내, 내 바운더리 안에서 있어야 되고 그 사람의 설정은 글을 못 읽는 무지한 아이, 나보다 더 무지한 사람.
음. 음. 음.
내가 가르쳐줘야만 뭔가가 발전을 하지 티비 따라하는 거 정도는 괜찮아.
음. 음.
뭐 약간 요런 느낌으로 저는 이제 받아들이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이제 조금 더 가자면 사소한 강도짓과 뭐 소매치기와 이런 걸 먹고 살면서 바깥 세상 너무 위험해라는 생각을, 필립을 지켜줘야겠다.
네.
집 안에서만 키워야겠다. 근데 내가 먹고 살려면 나는 밖에 있다가 돌아와야 되고 그 사이에 나가버리면 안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바깥 세상을 모르게 하기 위해서 글을 가르치지 않고, 글을 배우고 알아봤자 나쁜 놈이 되거나 악당이 되거나 그런 사람들이 천재니까 그럴 필요 없다.
음.
음.
알러지 반응으로 밖에 못 나갈 이유는 충분한데 글자까지 못 읽게 하잖아요.
음.
사실 저희 내부적으로는 알러지는 없어요. 얘는. 알러지는 없어.
그, 그, 예,
알러지가 나면 뭐 혀는 부풀어 오르고 숨은 못 쉬고 헐떡거리고, 그 장면은 사실은 누군가 필립의 목을 졸라서 숨을 헐떡거리고 혀는 입 밖으로 막 너 나가면 그렇게 돼.
예, 목이 붓고 막, 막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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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 그런 알러지 있어 라고 이건 끊임없이 거짓말, 가스라이팅 계속. 옛날에 한번 어디 갔다 왔을 때 그런 일이 생겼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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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거짓된 기억이다. 조작된 기억이다. 그것은 밖에 나가서 그런 일이 아니라
음.
음.
아마 누군가 괴한을 만나거나 친한을 만나거나 그 집안 들어온 그 사람에 의해서나 그런 일을 당했다. 외부의 공기가 아니라 내가 아닌 다른 위험한 사람들이 알러지 같은 위험한 존재다라는 그런 거짓말들이 계속 통하게 하려면 또 더더욱 글자 읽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
음.
그때 얘기해 주셨던 것 중에 지금이랑 비슷한 얘기 중에 하나가 얼굴이 사람이 부풀려면 어, 어떻게 하면 부풀까?
음. 어.
맞으면 부풀어.
음.
이런 얘기도 하셨어요. 목 졸라서 그때의 기억으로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 한 번 나갔어.
음. 음.
나갔는데 맞아서
맞아요. 음.
어.
그냥 부풀었던 거야.
어.
그래서 필립한테는 밖에 나가서 위험한 일이 있었다가 인지가 됐을 수도 있어.
음.
이렇게도 설명을 해주셨어.
맞아요. 네.
트릿이 이막 삼 장 필립과 산책을 나가는 장면에서 문을 살짝 닫고 집을 어둡게 만든 뒤 한번 둘러보고 나가시던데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몰라. 아, 네. 아, 아니, 둘러보는, 나가려다 둘러보는 거예요. 어쩌면 내가 지금 나가서 못 돌아올 수도 있겠는데, 사실은 내가 처음으로 가져본 집이라는 데잖아요.
음.
집과 가족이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내가 도, 들어와서 바뀐 의자들과 내가 얘네들과 함께 먹었던 식탁과 어, 저기서 맨날 필립이 올라, 오르락 내리락 했던 저 계단과 이런 거 한번 보고 나가는 거예요.
네, 네. 해롤드는 필립에게는 한없이 다정하고 따뜻하지만 트릿에게는 냉정해 보이는데 마지막에 딸이라고 할 때 해롤드 심정이 궁금해요.
예. 트릿의 성장과 필립의 성장이 필요한 부분이 이제 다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트릿의 성장을 돕기 위해서 그렇게 대했었던 것일 뿐이고 나는 이게 얘한테 도움이 된다라고 했었던 거죠. 마지막에 넌 어떠냐 딸? 그냥 이렇게 우리가 서로 알고 있었던 그동안 내가 너를 위해서 칭찬을 안 해주고 뭐 그랬지만 사실은 너는 잘하고 있었고 너의 최선을 다했어. 이 말이 되게 하- 해주고 싶었는데 그냥 너를 위해서 참은 거야 라고 얘기해주고 가는 거예요.
음.
이 프레드란 친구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음.
어, 내가 고아원에 살고 내가 어린 시절을 보낼 때 남자인 게 훨씬 안전하고 훨씬 살기 편해서 남자인 척을 하고 살았다.
음.
그때 나의 가장 친한 친구가 프레드였고 어쩌면 이 프레드는 내가 여자인데 남자인 척하고 사는 걸 다 알았고 나에게 진짜 가족 같은 친구였는데 얘를 되게 많이 닮았었는데 자제를 몰라서 내 곁을 일찍 떠났다라는 것 때문에 얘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는, 그러니까 얘와 프레드를 이렇게 좀 같이 보는 것 같아요.
음. 이마 거울 보고 감탄하는 장면은 <laughs> 매번 배우님이 생각해오신 애드립이신가요?
어, 나도 기대돼 이제.
네.
저번 공연 때는 딱, 약- 딱히 제가 좀 정해놓고 했거든요. 근데 이번 공연 때는 그냥 뭐 이막의 처, 초반의 시작은 되게 큰 쇼크잖아요.
어, 예. 예. 예.
그렇게 난리쳤던 애가 저 사람한테 애교를 부리고 있어 막.
그렇죠. 예.
자유가 있으니까 좀 거기서는 아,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재밌게 해봐야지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좀 양복정장의 타이를 저는 얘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막에 아씨 그 자식 얼굴은 그냥 별로였는데 싸웠던 애가 근데 옷이 근사했고 패션이 근사했어.
음. 예, 예. 어. 아.
양복정장의 타이라고 말도 하고 걘 차도 몰고 왔을 거야. 이게 약간 물질에 대한 이게 늘 있거든요. 근데 그걸 주는 사람이잖아.
예.
그 사람이 이제 양복정장의 타이를 줬으니 멋있어졌다고 생각하는 거죠.
음. 음.
내가 생각하는 정말 최악이야라고 생각한 남자를 따라할 때가 있어요.
예.
멋있다고 생각하는 제가 봤을 때 재미 있고 웃기는 남자가 하는 클리셰를 때려 박아.
예.
전 이게 미치겠거든요.
벽만 비슷하게. 어.
왜 모두 이 세모를 하는 건지 진짜 모르겠어.
<laughs>
근데 이게 이거를 이유 없이 이제 뭐 입에도 하고 뭔가 몰라.
어.
나 이게 웃겨. 그래서 그런 거 할 때 써먹는 거야. 내가 평소에 아, 저 뭐야 이런 거 이런 걸 써먹는 거지.
맞아. 어, 맞아요, 맞아요.
알죠?
이막에서 기대해라 너 이제.
<laughs>
신문은 가져왔나?
음.
이렇게.
아.
그리고 또 삼 인극이잖아요.
어.
<laughs>
너 의미 부여 진짜
소름 돋아.
이막의 트릿이 필립이 집에 없다는 것을 깨닫고 코트를 안고 필립 이름을 부르는 장면은 어떤 감정인가요?
크게는 그냥 엄청난 공포입니다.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내가 집에 왔을 때 얘가 없었던 적은 없으니까.
네. 없었으니까. 예.
그리고 필립은 내가 없는 집에 오래도 있어 봤을 거고 뭐 단기적으로는 하루 종일 기다리기도 하고 그 오자마자 벽에 기대서 맥주를 먹으면서 필립 할 때 없었던 적은 없으니까.
아, 맞아, 맞아. 예, 예. 음. 음. 음.
근데 내가 찾을 수 있는 모든 걸, 얘가 갈 수 있는 모든 걸 찾았는데 없을 때 그 공포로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연출님 이 장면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실 게 더 추가로 있으세요?
트릿이 굉장히 무서운 사람이고 뭐 되게 폭력적인 사람으로 보이는데 사실 필립보다 훨씬 두려움과 공포가 심하고 분리불안이 훨씬 더 훨씬 더 강하고 사실 그건 좀 더 이성이 깨어있고 좀 더 나이가 있을 때 불안한 일들을 더 겪었기 때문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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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마에 대한 기억이 필립은 별로 없잖아요. 트릿은 엄마에 대한 아주 선명한 기억이 갖고 있죠. 근데 그 얘기는 엄마에 대한 따뜻하고 좋은 기억들을 많이 갖고 있지만 엄마 죽음의 순간에 대한 기억도 엄청 많이 갖고 있다는 거거든요.
음.
죽음의 공포가 훨씬 더 강하게 트릿에게 왔을 것 같고, 우리 드라마에서는 그 순간뿐이지만 어쩌면 그런 비슷한 순간들에 트릿은 그런 감정들을 계속 겪어왔을 것 같다.
음.
혼자 있는 시간, 밖에서든 이 집안에 지금 트릿 혼자 집안에 있는 일은 진짜 처음 있는 일이고, 그 순간에 트릿이 실제로는 어떤 캐릭터인지가 굉장히 잘 보여지게 되는 장면이라고 생각해요.
음. 해롤드가 트릿의 인내심을 키우기 위해 버스에서 연기하는 부분이 점점 더 개그 요소로 <laughs> 그 부분을 유독 개그로 강조되는 연출적인 이유가 있을까요?
이게 연출 잘못한 거죠. 연출이 엉망진창인 거지. 개그를 강조 안 했는데 개그 요소로 느끼시면 이거는 공연을 잘못 만드는.
근데 이게 너무
아니 물론 약간 환기하고 싶다 그런 마음은 있고, 그리고 아까 유하가 거울 보고 하는 것처럼 뭔가 새 배우에게 약간의 자유를 줄 수 있는 씬이기는 해요.
네. 네.
그렇지만 사실 저는 그 뒤에 장면이 너무나 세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웃음이 쏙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장면을 조금 더 편안하게 줬다가 뒤통수 한 대 빡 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조금 프리하게 갔는데, 어쨌든 공을 많이 들이긴 많이 들였어요.
네. 네. 어.
거울 보는 신이 자유롭다고 했잖아요.
네.
전 성전용사 씬 너무 자유로워요.
아.
<laughs> 네, 너무 신이 막 나요. <laughs> 내가 그 사람을 연기하지 하고 계단 올라갈 때 너무 신나서 통통 올라가지 말 것. <laughs>
필립의 신발이 끈이 풀린 운동화 로퍼 트릿이 묶어줌 운동화로 변화합니다. 이를 통해 무엇을 전달하고 싶으셨나요?
제가 정말 그 우리 오펀스에서 정말 좋아하는 대사 중에 하나가 신발끈 묶는 법 몰라도 돼. 그건 범죄가 아니야 라고 말하잖아요.
네. 네.
그게 너무 좋거든요. 그러니까 좀 틀려도 되고 좀 달라도 되고 좀 못해도 되고 하여튼 여러 가지에 다 갖다 붙일 수 있는, 그래도 돼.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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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운동화가 훨씬 더 자유로워 보이는 상징이지만 사실은 끈을 묶어야만 하고 끈을 묶을 줄 알아야만 하는 것에서 벗어나서 편안한 로퍼를 제공해주는 해롤드가 너무 어른인 거죠.
네.
야, 운동화 끈 이렇게 묶어야지 마! 라고 이렇게 묶는 거하고 알려주거나 타이르거나 야단치거나가 아니라 못 묶어? 그럼 이거 해! 다른 길을 딱 주는 게 너무 근사한 어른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게 필립에게는 그 받은 것을 나중에 죽은 해롤드에게 내가 받았던 그
네.
음.
느낌을 다시 주고 싶다.
네.
피 묻은 구두를 벗기고 당신이 줬던 그 자유를 주고 싶다. 이제 편안하게 가도 돼요 라는 의미로 새로 숨겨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트릿이 이제 필립의 운동화를 다시 마지막엔 또 그 자기 운동화를 묶어주는데, 운동화 끈을 묶는 의미가 조금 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음.
관습에 얽매이고 남들 하는 대로 하는 게 아니라 너는 이제 이, 이런 세상도 저런 세상도 다 겪어왔고 살아왔으니 얼마든지 자유롭게 훨훨 다닐 수, 날아다닐 수 있어. 이런 의미로 묶어주는 느낌이 들고, 그간에 내가 이걸 묶어주지 않았던 거를 미안해하면서 묶어주는 느낌도 들고, 오늘은 내가 묶어주지만 앞으로는 묶는 법을 가르쳐주는 사람이 될게.
네.
이 신발은 다 연출님이 넣으신 각색인 거죠.
마지막에 이제 신발이 체인지 되는 것들이나 운동화 끈을 다시 묶어주거나 뭐 그런 건지 저희, 네, 제가 만든, 네.
묶어주는 그 해롤드의 피 묻은 신발도.
네, 그쵸. 네.
음.
지난 시즌 젠더 프리를 시도하여 여배 페어의 경우 모든 배역의 성별은 시스젠더 여성이라고 하셨는데 면도칼이나 금발 푸른 눈의 여인 등 원작의 요소들을 거의 바꾸지 않은 이유가 있을까요?
음. 그 면도칼은 사실은 지-, 재연 때는 저희가 뺐었어요.
어.
남자 페어, 여자 페어 대사 거의 똑같이 이번에 맞췄거든요.
네.
면도칼 있니? 면도칼을 여자들도 뭐 쓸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고요.
네.
이게 면도칼을 하는 순간 그냥 약간 장르적인 재미로 모르는 사람들한테 뭐, 아, 역시 저 사람 면도칼로 뭔가 하려고 하나?
어, 뭐 어떻게? 네, 네.
이런 느낌을 주고 싶었어요.
어.
이제 푸른 눈의 여인은 그러면은 이 사람은 남자인가? 뭐, 뭐, 뭐.
네, 맞아요.
아니, 저희는 여자다.
네.
그리고 그 사람도 여자다. 당연히 둘은 사랑하는 사이다.
네. 네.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네.
아들이 하나 있는데 이름을 지어달라고 해서 프레드라는 이름을 지어주라고 했어.
네.
이런 대사가 있거든요.
네.
그 남자 선배님들 같은 경우에는 프레드가 과연 누구의 애인가? 전 남편과의 애인가? 이 해롤드와의 애인가?
음.
논란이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이 해롤드와 그 금발의 여인과의 아이인 해롤드, 당연히 다른 남자의 아이죠.
어.
그런데 이름은 해롤드한테 지어달라고 한 거야.
어. 어.
그럼 너무 슬프잖아요.
어.
<laughs> 원작의 요소들은 거의 바꾸지 않았는데 훨씬 더 뭔가 <laughs> 레이어가 있는 이야기가 여자 배우들과 했더니 만들어졌다.
음. 근데 예. 필립과 트릿 중 해보고 싶은 역할이 있는지.
트리시오.
트릿.
<laughs> 겁도 많고, 그러니까 두려움이 많은 아이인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모든 두려움과 그 두려움을 들키지 않으려고 내뿜는 이 분노와 이런 것들을 다 꺼내놔 보고 싶어요. 좋은 해롤드를 만나서 한번 치료를 받아보고 싶어요.
아, 예.
이번에 트릿 하고 싶다고 꽤나 어필하셨어요.
네. 아, 아.
저한테만. <laughs> 근데.
표정을 봤는데, 예.
그럼 헤, 해롤드 누구 시킬까? 누나 트릿하면 해롤드 누구 하고 싶어요?
어, 어, 거기까지는 생각 안 해봤.
<laughs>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연출님 배우 다시.
네, 박정자 선생님 연극 하시고
<laughs> 뭐, 뭐.